우리 시간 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로 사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로 사십팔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번갈아가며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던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여라. 아멘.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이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 그리스도인, 어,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 땅을 살아가지만 우리의 관심이나 혹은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이 땅이 아니요 하나님이 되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 모두를 하늘 백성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에게 집중하며 하나님에게 관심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예요. 그래서 사실 내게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만을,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가 바로 우리라는 거예요.
세상은 그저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남을 배려하며 살아가는 것을 미덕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은 그냥 그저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남을 배려하는 것에 머무르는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들의 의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보다 낫지 아니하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기준은 너무나도 파격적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기준으로는 도저히 이해되지가 않을 정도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그 기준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어제까지 계속 이 산상수훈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 온전하여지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계속 말씀드렸듯이 이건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관심이 하나님께로 옮겨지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고 하나님의 눈으로 이 땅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해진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가장 앞에 삼십팔 절에 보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또 너희, 너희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라고 합니다. 사실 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것은 인간 사회의 가장 기본되는 원리였어요. 가장 오래된 법전인 함무라비 법전에 나오는 말이기도 합니다. 공평해 보이기 때문이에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하지만 사실 폭력을 주고받는 과정 가운데 공평이라는 단어가 등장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폭력은 더 큰 폭력을, 보복은 더 큰 보복을 낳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구약 성경에, 구약 성경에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규정이 나오기도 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에도 또 신명기 십구 장 말씀에도 나오는 말이에요. 그러나 이는 잔인한 보복 규정 혹은 범죄 경중에 따라 심한 죄는 강한 벌로, 사소한 죄는 약한 벌로 다스리라 라는 규정이 아니라 지나치게 보복하지 말아라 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보다 더 나아가셨어요. 율법이 말씀하시는 그 이보다 더 나아가셔서 오른편을, 오른편 뺨을 치면 왼편까지 돌려대라 라고 합니다. 이것은 모든 보복도 또 모든 대갚음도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시선을 돌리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역사하심을 고백하는 거예요. 또 세상에, 세상은 믿는 자들을 박해하고 때리며 우리의 것을 빼앗고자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일들 가운데 선대하라 라고 합니다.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가지게 하고 또 누구든지 너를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우리에게 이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웃사랑이 어디까지 미쳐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그렇게 해서 말씀하시는 그 결론이 무엇입니까? 그 결론은 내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이와 같이 행할 수 있을까요? 교회 나오면 원수까지 사랑해야 된다. 너무나도 힘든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에서 넘어지기도 하고 또 이 말씀으로 인해 실망하기도 합니다. 아니, 교회에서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했는데 어쩜 그리 사랑이 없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이 말씀은 사실 원수까지 사랑하게 되는 건 내 힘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결코 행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있으면 원수까지도 사랑하게 되는 것이지, 내 힘으로 사랑하려고 하고 사람의 힘으로 이 사랑을 이해하고 이야기하려고 하니 실족하고 넘어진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관심이 하나님께로 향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볼 때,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때, 그때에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여질 수 있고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 삶 가운데 능력이 되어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 관심을 가질 때에 우리의 삶이 더, 더 온전하여져서 사십삼 절 말씀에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는 말씀까지 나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미워하는 자들, 우리의 원수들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사랑할 수 있게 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 말씀은 우리의 힘이요 우리의 능력으로는 결코 이루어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있을 때에 원수를 내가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또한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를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 하나님의 마음이 없으면 결코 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와 같은 삶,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이루는 삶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십팔 절 말씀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결코 하나님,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님과 내가 함께하지 아니하면 결코 그 사랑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의도 이룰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의해 우리는 하나님과 화해하고 하나님과 하나 되고 동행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결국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고 예수님의 그 보혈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결코 우리는 사랑을 이야기할 수도 또한 말씀대로 살아갈 수도 온전함을 이룰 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뒤따라가는 자들이에요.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뒤따라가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 보면 소극적으로 죄를 짓지 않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그 사랑을 실천함으로 그 일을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저 작은 것으로, 작은 것으로 내가 율법을 지켰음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적극적인 그 사랑으로 이 땅을, 어, 이 땅 가운데 나아가야 됨을 이야기하고 계세요. 예수님과 함께할 때, 예수님과 같이 그 길을 걸을 때에 우리 마음이, 우리 마음이 새로워지는 거죠. 또한 예수님을 본받아 나아갈 때에 우리 삶 가운데 그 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 용서하는 것도 용납하고 받아들이는 것도 내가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그 사람을 용서했다? 아니요. 하나님께서 용서하셨기에 나도 그를 용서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그를 사랑한다? 아니요. 우리는 사랑할 수 있는 자격조차 없어요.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기에 우리 또한 하나님을, 아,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와 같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그 마음이 우리 안에 거하시지 아니하시면 우리 또한 아무것도 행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삶이, 우리의 하루가 하나님으로, 그 성령으로, 예수님으로 더 충만하여 질 수 있게 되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내 힘으로 이룰 수 없는 게 없음을 고백하시고 하나님의 그 온전하심이 내 안에 거하기를, 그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심으로, 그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그분과 같은 삶, 그분이 행하는 그 마음을 깨달아 하나님의 온전하심이 내 삶 가운데 드러나고 예수님의 그 사랑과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드러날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그 길을 따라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고 누가 오른편 뺨을 치면 왼편도 돌려대라 말씀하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주고 꾸는 자에게 거절하지, 거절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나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말씀하십니다. 이같이 행할 때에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 안에는 그 능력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힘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사랑할 수 없고 용납할 수 없고 용서하며 희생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거하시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거하시며 주님과 동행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뜻하신 바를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가 온전하신 것처럼 우리도 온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같이 우리도 사랑하게 하옵시고 예수님의 희생과 같이 우리도 희생하게 하여 주옵소서. 결코 내 힘과 능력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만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자녀, 주님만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에게 시선을 돌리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함께 하시고 동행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